MDIV 라텍스 텐셀 쿨 매트 토퍼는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고급스러운 베이지 계열 색상이 돋보입니다. 라텍스 충전재를 사용하여 통기성이 뛰어나며 자가 설치가 가능한 일체형 디자인이 편리합니다. 세탁이 용이한 커버와 덮개 일체형으로 관리 부담도 적습니다. 이 제품은 부드러운 촉감과 시원함을 동시에 제공해 더운 여름밤에도 쾌적한 수면 환경을 조성해줍니다. 가성비와 가심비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제품으로 여름 이불을 찾고 계신다면 꼭 고려해보세요. 이 제품은 에코어 천연 라텍스 매트리스 방수소 커버입니다. 이 매트리스는 싱글 사이즈로 일체형 토퍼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충전재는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천연 라텍스로 경도는 미디엄으로 적당한 폭신함을 제공합니다. 방수소 커버가 있어 실용성 또한 뛰어나죠. 이 제품은 말레이시아에서 제조되었으며 케이씨 인증을 받아 품질도 보장됩니다. 유해물질 걱정 없는 안전한 수면 환경을 제공하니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가성비 좋은 가격에 뛰어난 품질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잠자리 폭신하고 포근한 메모리폼 매트리스 토퍼입니다. 이 제품은 고밀도 삼십 디 메모리폼으로 제작되어 몸을 부드럽게 감싸주며 칠 점 오 센티미터의 두께로 허리를 안정적으로 지지해줍니다. 통기성이 뛰어난 원단 덕분에 사계절 내내 쾌적한 수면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흰색의 세련된 디자인과 접이식 가능성으로 보관이 용이합니다. 커버는 분리 세탁이 가능해 관리도 간편하죠. 바닥에서 사용하기에도 적합하여 기존 매트리스 위에 올려놓고 사용해도 좋습니다. 허리 부담을 덜어주고 편안한 숙면을 도와주는 이 제품 정말 추천드립니다.